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떡을 저희에게 베푸사 하루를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몸과 보혈이 저희 삶에 구원과 용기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저희 속사람이 주님의 용서를 받아서 오늘도 깨끗하게 씻겨지게 하옵소서. 저희 영혼이 주님께서 주시는 구원으로 인해 감격하며 한날을 보내게 하옵소서. 저희 마음이 주님의 위로로 인한 회복이 있게 하옵소서. 저희 육체가 주님의 치유로 말미암아 생명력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거룩한 십자가의 보혈이 저희를 이 땅에서 구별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병상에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기다리오니 오늘도 치유의 손길을 베풀어 주셔서 일어나게 하시고 나아지게 하시고 회복의 놀라운 은총의 역사가 이어지게 하옵소서. 가정에서 안정을 취하시는 사랑하는 성도들, 병원에서 진찰과 치료와 재활훈련 받으시는 성도, 또 다음 단계를 계속 생각하며 치료받으며 하나님의 주시는 능력의 손길을 공급받기를 간절히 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붙잡아 주셔서 한 분 한 분 위로해 주시고 희망 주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영혼과 육체 속에 나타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놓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치료받으실 때에 영육이 안정되도록 함께 하옵소서. 옆에서 기도하시는 가족들 붙잡아 주시고 힘주시고 모든 상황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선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자녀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으로 오늘도 세워지게 하옵소서. 어린 자녀들 믿음 안에서 건강하게 한 날을 보내게 하시고 평생을 주님 믿고 의지하는 복된 삶이 이어지게 하옵소서. 학업에 있는 자녀들 공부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감당하게 하시고 이 학업의 시간 의미가 있게 하시고 보람이 있게 하시고 다음 단계를 준비하는 기쁨이 있게 하옵소서. 학업을 감당할 때에 감사함이 있게 하옵소서.
불평하고 짜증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며 내게 건강과 공부할 수 있는 기회 주신 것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며 기쁜 마음으로 학업을 감당하게 하셔 주셔서 학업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게 하시고 주께 주시는 선한 결실들이 맺히게 하옵소서. 시험 준비하고 다음 단계 또 진학, 여러 가지 장래를 생각하며 학업에 임하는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오늘도 붙들림 바 되게 하옵소서. 장래 여러 가지 일들, 만남, 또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기도하는 자녀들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께서 선한 기회를 허락하시고 문이 열리게 하시고 만남의 복이 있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아름다운 삶이 이어질 수 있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히 붙잡힌 바 되어서 모든 것을 주 앞에 내어 맡기며 앞날을 헤쳐나갈 수 있는 복 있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독립한 세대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동역자 되게 해주셔서 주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귀한 세대들 되게 도와주시고 어떤 일을 계획하고 준비할 때에 하나님 나라를 꿈꾸면서 힘차게 도전할 수 있는 귀한 세대들 되게 하옵소서. 의미 있고 외롭지 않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모든 것을 주 앞에 내어 맡기는 믿음의 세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일터를 주님 앞에 내어 맡깁니다. 성도들의 일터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아름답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여러 가지 계획하고 준비하는 일들이 있나이다. 하나씩 하나씩 선하게 이끌림 받게 하여 주셔서 계획한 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인도함 받을 때마다 놀라운 결실이 맺혀지게 하시고 또 문이 열려서 많은 역할들을 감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보람과 긍지가 넘쳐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의 일터가 늘 도전할 때마다 열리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방법과 뜻과 시간대로 이끌림 받게 하여 주셔서 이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음을 고백하며 넉넉하게 모든 역할들을 감당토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것 아십니다. 하나님 도우소서. 힘 주시고 지혜 주시고 좋은 만남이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더욱더 크게 경험하게 하심에 이전보다도 풍성해지고 나아지게 하시고 새롭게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의 일터에 선한 결과들이 맺혀지게 해주셔서 일한 것마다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게 하시고 저희가 기대한 것보다 더 넘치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게 하시고 많은 사람들과 은혜와 복을 나눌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모든 일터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출타하는 성도들을 오늘도 성령께서 동행하여 주셔서 오고 가실 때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시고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이 잘못된 길을 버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날마다 날마다 서고 다니며 향하고 목적을 취하는 귀한 대한민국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 대한민국 백성들이 주님을 외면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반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영광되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여드리는 것이 무엇인지 진지하게 생각하며 그 뜻을 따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해서 먼저 믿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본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그 뜻대로 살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영광 돌릴 만한 모든 역할들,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셔서 대한민국이 죄의 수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세워지는 복 있는 대한민국 그리고 백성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다시 대한민국이 영적으로 모든 분야에서 부흥하게 도와주셔서 대한민국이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 성도들 오늘도 주님을 기억하며 한날을 보내게 하옵소서. 어떤 일을, 어떤 말을, 어떤 역할을 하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기억하게 도와주셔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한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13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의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한 모임의 흥망은 지도자들에게 달려 있습니다. 누구도 부인 못합니다.
가정에서는 부모가 중요합니다. 회사에서는 사장을 비롯한 사장단 임원들이 중요합니다. 군대에서는 지휘관들, 학교에서는 선생님들, 나라에서는 입법부, 사법부, 그리고 행정기관의 수반, 지도자들, 그들에게 막중한 책임이 있습니다. 거기에 한두 지도자가 모임을 망치는 데는 굉장히 쉽습니다. 순식간입니다. 하지만 올바로 세우고 그리고 발전하는 데 큰 틀을 만드는 데는 매우 힘든 것이 현실입니다. 지도자는 짐이 무겁지만 짐이 무거운 만큼 의미도 있고 그리고 나라를 또는 모임을 또는 속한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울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역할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우주와 인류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역사나 우주가 그냥 알아서 돌아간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알아서 돌아가는 것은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인류와 우주는 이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인도하시는 창조주 전능자이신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만약 하나님이 나쁜 하나님, 무심한 하나님, 불친절한 하나님, 잘못된 생각을 가지신 하나님이라면 세상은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 불분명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나 평화나 사랑이나 은혜 기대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감사하게, 어쩌면 당연하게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완벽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치지만 않으면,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하나님을 거부하지 않으면 인간, 인류, 우주는 절대 잘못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큰 거룩한 뜻 가운데에서 아름답게 인도해 가십니다. 인간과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 매우 완벽하게 선하십니다. 절대적으로 선하십니다. 그래서 세상 안에 존재하는 모든 것 서로에게 유익하고 도움이 되게 만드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따르면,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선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신 대로 내가 모든 것을 맡기면 우리는 서로에게 선한 영향력을 미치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선한 것 이외에 다른 것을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모든 존재가 서로에게 유익과 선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이끌고 계십니다. 하지만 언제나 인간의 죄성과 이 잘못된 탐욕이 하나님의 선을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빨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모든 것을 내어 맡겨야 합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시고 선하시다라는 사실은 그분의 이름에서 나타납니다. 사람들이 누군가를 만날 때 제일 먼저 묻는 것, 당신 이름, 당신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이 질문입니다. 이름은 상대방을 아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만약 이름부터 그 사람이 거짓되게 말하면 그 사람은 신뢰받지 못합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그냥 표면적인 이름으로 끝나지 않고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이 단추에 해당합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너는 지금 이집트에서 종살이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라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은 모세 개인에게도 큰 영광이고 그리고 사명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역사적 측면에서도 매우 의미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역사책, 국내사 책에는 첫 번째 페이지, 첫 번째 문단이 우리는 과거 이집트에서 종살이했던 노예였고 하나님께서 위대한 지도자를 보내셔서 그를 이용하셔서 자신들에게 해방을 주셨다라는 이 내용을 천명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사건이었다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것은 인류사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당시 최대 강대국이었던 이 제국 이집트의 멸망의 가속 페달이 밟혀지기 시작합니다. 이 일로 인해서 이집트의 국력이 극강하게 되었고 결국 이집트는 세상에서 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중동 북아프리카 지역의 지도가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사건은 구원사에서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일로 인해서 하나님은 이 과정, 이집트에서 빠져나오는 과정, 광야에서의 생활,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모든 이 상황들을 통해서 구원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것, 그리고 십자가 사건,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거룩한 제물 되시는 모습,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의미, 우리가 구원받는 것을 어떻게 가능한지, 이러한 다양한 구원에 대한 내용을 총체적으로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당시 모세는 이런 중요성을 다 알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이 자신을 불러서 이집트로 보낸다라는 이 사실에는 굉장한 의미가 있고 중차대한 역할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3절에서 모세가 자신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에게 보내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신을 보낸 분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무엇입니까? 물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질문에는 당신이 말하는 그 하나님이 누굽니까? 그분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분이 무엇을 하시는 분입니까? 왜 당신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까? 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하는 중요한 통로입니다. 또 하나님의 이름이 성경에서 계속 나올 때 나오는 이유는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목적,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긍휼, 지혜, 힘, 그리고 선하심, 그리고 하나님께 무엇이 영광되는 것, 이런 모든 것들을 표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자주 등장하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시편 9편 10절에서 신앙인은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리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안다면 인간은 절대 하나님을 놓칠 수 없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를 수밖에 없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믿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을 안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속성을 알면 우리는 하나님이 절대적으로 신뢰할 만한 분이구나, 내가 믿을 수밖에 없구나, 내가 이분을 따를 수밖에 없구나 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됩니다. 반대로 비신앙인들 그리고 일부 신앙인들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 불안과 불만, 비판과 한숨, 때로는 마음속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 또는 하나님을 무시하려고 하는 마음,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생긴 결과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려고 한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잘 받아들여야 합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을 자신의 주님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복이 있다. 자기 백성으로 삼아주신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신다. 구원해 주신다. 관심을 받게 된다. 큰 일을 경험하게 된다. 영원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이름을 아는 자들을 포용하시는, 받아주시는 표현이 자주 나옵니다. 결국 인생에서 모든 복과 기쁨은 하나님을 자신의 여호와, 자신의 여호와로 고백할 수 있는 사람에게 찾아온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려 할 때 첫 번째 단계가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이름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러한 확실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가끔 하나님이라고 말하지를 않고 신, 그냥 하늘에 계신 분, 이렇게 막연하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믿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신 아닙니다. 하늘에 계신 분 아닙니다. 하나님은 명확한 이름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내가 부르면서 하나님을 찾고 고백할 때 그때 나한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당신의 이름, 오늘 모세를 통해서 그 이름을 알려주셨는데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 말씀을 오늘 말고도 또 묵상을 해야 되는데요. 굉장히 중요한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이 첫 번째 하나님의 속성은 절대적이라는 겁니다. 한번 이 뉘앙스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하나님 이름 무엇입니까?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아주 위엄 있고 절대적인 표현입니다. 모든 인간은 누구도 스스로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부모 있어야 하고요. 옆에 동료나 친구가 있어야 되고 선배 후배 있어야 우리가 이 땅에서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스스로 있는 분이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시면서 하나님 혼자 계셔도 홀로 존재하셔도 아무 문제 없다. 부족함이 없다. 그냥 당신 혼자 존재하셔도 모든 것이 완벽하다. 그리고 이 세상을 존재하게 하시는 분이다. 세상이 당신께 의존해야 된다. 당신 없이는 세상도 없다. 이런 의미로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스스로 계신 절대적인 분입니다. 우리 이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있다라는 것은 나는 하나님이 없이는 있을 수 없다, 존재할 수 없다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시지만 나는 스스로 존재할 수 없기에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에게 내가 늘 의지해야 되고 붙잡아야 되고 그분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해바라기 같은 인생이 바로 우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적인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세상이 어떻게 되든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한테는 필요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한순간도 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할 때 이 절대적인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하나님, 스스로 있는 자, 절대적인 분, 오늘도 이 고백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양분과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스스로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저희들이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저희들은 나약하고 부족하오니 오늘도 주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때문에 오늘도 용기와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을 올바로 고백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마음껏 영광 돌려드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